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설이 지났는데요. 너무 지금 날씨도 따뜻하고 좋습니다. 지금 온도가 여기 지금 낮인데요. 여기는 지금 19도에서 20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그런 날씨를 갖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에 이 애들을 벌써 지금 얘들이 지금 새싹이 나오고 있어요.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잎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따준 애들은 새 잎이 나오고 있고, 이거 몇 개 좀 따주긴 따줬어요. 지금 이렇게 지금 미리서 좀 몇 개 따놨는데요. 한 두 개씩 세 개씩 이렇게 따줬습니다. 이렇게 이 끝을 항상 따줄 때는 이 꽃 끝이 빼쪽하게 이렇게 요리 돼 있는 상태로 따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뿌리가 나기 때문에 얘 뿌리가 여기 뿌리 날 곳 여기 빼쪽한 데가 다치면 안 됩니다. 물르게 따준다든가 그러면 안 돼요. 요렇게 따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 새 뿌리가 잘 날 수가 있으니까 이걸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서 따줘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이거 몇 개 더 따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 좀 길잖아요. 그러면 한 두 개씩 이렇게 따줘도 됩니다. 살짝 돌려야 됩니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 끝이 안 상하도록 이렇게 살짝 돌려서 이렇게 따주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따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살짝 돌려서 요거 좀 많이 따줬어요. 따주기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예, 더 따고 있어요. 이렇게 잎이 끝이 이렇게 예쁘게 따줘야 됩니다. 그래야 뿌리가 나기 때문에. 자, 여기도 돌려서 한 두 개씩 따볼게요. 이렇게 요 정도 돼야 얘들이 또 잘 자라니까. 자, 이렇게 돌려서 또 밑에는 너무 길게 쳐지면은 얘들이 엄마가 이 목대가 굵어지는 게 얘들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잎을 따줘야 목대가 굵어지면서 더 잘 자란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한 두 개씩은 이렇게 따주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봐가면서 이렇게, 예, 따주면 됩니다. 얘들이 좀 길었다 싶으면 이런 건 좀 길었죠. 예, 요런 상태에는 이렇게 좀 몇 개씩이라도 따줘야 됩니다. 이렇게 따주고 있어요. 예, 이렇게 따줄게요. 벌써 얘들이 지금 여기는 너무너무 따뜻해요. 지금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따뜻하니까 지금 이렇게 새 잎이 벌써 나고 있네요. 자, 이쪽에는 이제 아까 좀 땄어요. 제가 미리서 땄으니까 이쪽에도 더 따볼게요. 여기도 좀 땄는데, 예, 이렇게 봐가면서, 아이고, 이거는 이걸 보세요. 이렇게 이게 지금 뿌리가 다쳤어요. 이렇게 다치면 안 되고요. 이렇게 따면서 야도 다쳤습니다. 이렇게 다치면 얘도 잎이 안 나오고 여기는 또 뿌리가 요걸 좀 잘라줘야 되겠네. 예, 여기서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항상 안 다치게 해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다쳤어요. 지금 이제 따주는 용도가 좀 이렇게 살짝 돌려서 예쁘게 뿌리가 안 다치도록 해줘야 됩니다. 얘도 또 따줘야 얘 엄마가 목대가 굵어지면서 튼튼하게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이거 따줘야 됩니다. 이거 안 따주고 그대로 기르다 보면은 약하면서 얘들이 죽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일단은 이제 제가 미리 따놨기 때문에 이렇게 땄습니다. 그러면 제가 심는 방법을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이 흙이 지금 펄라이트가 지금 많이 섞인 흙입니다. 이게 먼저 제가 사다 놨었어요. 사다 놨다가 지금 안 쓰고 또 이렇게 난가는 흙인데 지금 너무 메말랐어요, 흙이. 그래서 이 메마른 흙에다가 바로 잎꽂이를 하면 얘들이 말라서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무기로 물을 좀 뿌려가 약간 촉촉하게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집에 있던 흙으로 분갈이를 하시걸랑 이렇게 촉촉하게 조금은 촉촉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냥 메마른 데다가 하게 되면은 얘들이 바로 말라 죽기 때문에 약간은 이렇게 꼼꼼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시중에서 이제 바로 사온 흙 같으면은 이렇게 안 해줘도 되고 바로 심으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먼저 나눴던 흙이기 때문에 너무 메말랐어요, 지금 흙이. 그래서 약간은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항상 잎꽂이 하다가 이렇게 실패 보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이렇게 또 이것까지도 가르쳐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 꼼꼼해졌습니다, 이제. 예, 요 정도 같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여기다 심어 보겠습니다. 큰 화분에다 처음부터 심으면은 흙이 많이 들어가면 얘들이 죽기 때문에 지금 제가 밑에다가 양파망을 이렇게 깔았습니다. 밑에다 양파망을 깔고, 자, 흙을 이제 넣어 볼게요. 예, 이거는 펄라이트 많이 섞인 거고 저기 코코피트도 많이 들어간 흙입니다, 이게. 자, 요 정도 흙을 넣을게요. 얘들이 요 정도 꽉 채워주면 안 됩니다. 흙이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또 얘들이 또 지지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지대 안 꼽아주고 여기를 이제 지지대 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는 이제 아까 꼽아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옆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꽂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얘들이 여기다가 자라면서 여기 딱 대이면은 이렇게 빠듯하게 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흙을 많이 안 넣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굵은 것부터 이렇게. 근데 잎이 지금 한참 싱싱해졌어요. 지금 꽃 따고 나서 나눴더니 이렇게 많이 싱싱해져서 지금 튼튼한 아이입니다, 얘들이. 그래서 잘 자랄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고. 근데 너무 추운 지방에는 안 되고 지금 우리 그 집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지금 남향이라서 너무 따뜻해요. 밤낮으로 지금 온도를 맞춰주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사사 이렇게 흔들어주고, 예, 뭐 누르지 않아도 됩니다. 얘들은 꾹꾹 눌러주면은 공기가 안 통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꼽는 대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 또 이쪽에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지금 이렇게 양파망을 밑에다 깔고 흙을 넣겠습니다. 예, 이 정도 하고. 야, 얘들이 이제 좀 잘 자라서 또 잎도 커지고 꽃도 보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또 잘 커주기를 기대를 하면서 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온도가 잘 안 맞으면은 지금 하지 마시고 봄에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기는 온도가 적절하게 잘 맞춰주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이거 심을 때는 그냥 마구잡이로 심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가 이제 앞이거든요. 여기가 앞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똑같이 이렇게 옆으로 쫙 퍼지기 위해서 이걸 앞쪽으로 하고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 여기도 하나 심었죠. 그리고 여기도 아까 지금 제가 미리서 이렇게 심는 중이었는데, 자, 여기도 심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얘들이 이제 꽉 채워주면서 괜찮습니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주고 나서 약간 흔들어 주면은 요러리 하면은 이제 뿌리 사이로 다 이렇게 흙이 채워지기 때문에 꼭꼭 누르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제 이쪽에도 한번 해볼까? 그래서 이제 시간이 많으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들 이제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제가 이제 물 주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뿌리도 없고 이제 이게 약간은 꼽꼽한 흙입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얘들이 마르면은 잎꽂이를 해놔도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무기로 물을 뿌려 주셔야 돼요. 분무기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뿌려 주셔야 됩니다. 뭐 흙 밑에까지 쑥 내려가도록 하지 마시고 이렇게 분무기로 이렇게 뭐 하루에 한 번씩이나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뿌려 주시면은 얘들이 꼼꼼해지면서 삽니다. 이거 바로 그냥 나누면 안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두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두 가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비닐을 한번 두 개는 비닐을 씌워놓고 얘 세 개는 그냥 제가 물만 뿌려줄 겁니다. 지금 여기가 흙이 약간 꼼꼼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 비닐으로 씌워 놓으면은 그 수분이 안 날아가기 때문에 속에서 물을 안 뿌려줘도 됩니다. 물을 이제 보통 이제 한 일주일에 한 번씩만 뿌려줘도 되고요. 얘들은 이제 그 수분이 다 날아가잖아요. 그냥 놔놓으면은. 그런 상태에서 제가 이제 물만 뿌려주면서 한번 키워볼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이제 두 개는 비닐을 씌워놓고 키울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번씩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얘 세 개는 그냥 놓고 이제 물만 뿌려주고 키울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어떻게 자라는가 한번 같이 이렇게 한번 확인도 해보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또 해옥 채널에 오셔서 같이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날씨도 앞으로는 이제 봄도 돌아오고 날씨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꽃들이 너무너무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히, 여러분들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